안녕, 난 올바른 식습관을 지도하는 케어루.
안녕, 덜 짜게 덜 달게를 실천하는 나슈로야.
오늘은 식품 표시 정보에 대해 알아보자. 가볍게 지나쳤던 식품 정보.
푸드큐알을 활용한 현명한 소비. 우리가 알려줄게.
우리가 알려줄게.
푸드큐알이란 식품 포장지에 큐알코드를 표시하여 소비자에게 다양한 식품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식품 정보 전달 체계를 말해.
푸드큐알을 스캔하면 영양성분, 건강정보, 알레르기 유발 원료, 식품 안전정보를 자세히 확인할 수 있고 생활정보, 조리법 등 식품 정보를 한 번에 볼 수 있어. 음성수어 영상을 제공해 시각, 청각 장애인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니 전 국민을 위한 서비스인 거야.
그렇다면 이제 푸드큐알 스캔 방법을 알려줄게. 스마트폰 카메라에서 푸드큐알을 비추면 자동적으로 링크 주소가 나타나는데, 이걸 클릭하면 식품 정보 페이지에 접속해서 원하는 정보를 볼 수 있어. 스마트폰만 있다면 이렇게 쉽게 확인할 수 있다고.
이미 유통 중인 식품 중에 위해가 발생하거나 발생할 우려가 있는 제품을 공개하고 있기도 해. 제품 구매 시 회수 제품, 판매 중지 제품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안전한 제품을 구매할 수 있어.
마트에서 장 볼 때 제품 포장지에 작게 표시되어 보기 어려웠던 식품 정보를 푸드큐알 스캔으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하고 작았던 글자는 크게 볼 수 있어. 꼭 영양 정보를 체크하고 안전한 식품 섭취는 필수야.
그냥 지나쳤던 식품 정보.
내가 먹는 식품 정보가 궁금하다면 푸드 꼭 확인해봐.
푸드 큐알 스캔 꼭 확인해봐.